아이고. <laughs>
작년 말부터 밤에 배달 알바를 가끔 하고 있는데 몇 달을 모았더니 20만원 정도 되더라고요. 그 돈으로 오늘은 유자씨 머리도 해주고 맛있는 것도 먹기로 했습니다. 오늘은 금요일인데 유자씨는 휴가를 썼고요. 하윤이 등원하고 외출할 생각입니다.
오늘은 머리를 자르러 갑니다. 제가 머리를 엄청 길렀거든요. 그냥 관리를 못해서 기른 거예요. 그래서 좀 화장을 해보려고 해요. 제가 그리고 복직을 하고 시간이 부족하다 보니까 피부 관리를 많이 못했어요. 하윤이 재울 때 제가 요즘 8시 반에 같이 자버리거든요. 너무 피곤해가지고 피부 관리를 하고 자야 되는데 좀 케어를 못했고 벌써 복직한 지 3개월이 됐는데 제가 관리를 못했을 때 엄청 건조하고 푸석해졌었거든요. 이번에 근데 노니 앰플이 새로 리뉴얼돼서 나왔어요. 무려 보습과 진정이 2배 강해졌고 판테놀, 콜라겐 성분도 추가되었다고 해요. 제가 기존의 노니 앰플을 7개월 정도 사용을 했고 그리고 새로 나온 제품을 미리 사용해볼 수 있게 해주셔가지고 제가 이만큼 사용을 했었어요. 제가 가장 관리를 해야 되는 부분이 이 눈꺼풀 부분이에요. 여기가 제일 건조하고 푸석한 부분이거든요. 여기가 각질이 심해지면서 부풀어 오르면서 막 쌍꺼풀이 없어지기도 해요. 근데 이거를 듬뿍 발랐을 때는 되게 금방 돌아오는 편이더라고요. 이 2세대 노니 앰플이 이전 노니 앰플보다 확실히 속보습을 더 탄탄하게 해주고 각질이 빠르게 가라앉았어요. 보통 리뉴얼 되면은 좀 이상해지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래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피부로 느껴지는 변화가 기존 앰플도 좋았는데 이게 더 저한테 잘 맞아가지고 솔직히 좀 놀랬어요. 가격은 그대로인데 효과가 더 좋아진 느낌이더라고요. 그리고 나이 들면서 쉽게 건조함을 느끼다 보니까 건강하고 쫀쫀한 그런 피부 느낌을 원하잖아요. 노니 앰플은 기본적으로 영양을 채워주는 느낌이에요. 가끔 코에 피지 제거하고 관리하고 나면은 이 주변이 모공이 넓어지고 그리고 붉어지거든요. 근데 그 붉은기도 되게 진정을 잘 잡아주더라고요. 전체적으로 보습이랑 진정 모두 만족을 해요. 기존에도 좋았는데 더 좋아졌습니다. 이제 메이크업 해보려고요. 진짜 촉촉해가지고 밀착이 잘 돼요. 너무 하얘지는 것 같다. 어떡하지? 아주 잘 먹었습니다.
밥도 잘 먹고 화장도 잘 먹고 다 잘 먹고.
<laughs> 아, 배고파. 아, 요즘 왜 이렇게 먹어도 먹어도 배가 고픈지 모르겠어. 오빠, 나 이제 모유수유도 끝났는데?
그러게, 그동안 모유수유 해서 배고픈가 싶었는데.
<laughs> 이제 핑계 댈 것도 없어. 그리고 지금 아이라인까지 했습니다. 아직도 광채가 나죠? <laughs> 살을 빼야 되는데.
지금 쉐딩으로 살 가리고 있어요. 끝!
저도 외출 준비를 해봅니다. 제 준비는 사실 별게 없습니다. 옷 입고 면도하고 노니앰플 바르고 끝이네요. 면도기는 8년 가까이 쓰고 있는데 다행히 아직 잘 작동합니다. 이번에 리뉴얼된 노니앰플은 좋은 성분이 더 첨가되고 고효능 제품이다 보니 얼굴에 바를 때 꾸덕한 느낌인데 기존 노니앰플보다 끈적임 없이 잘 발리고 흡수도 더 잘 되더라고요. 저희 부부 모두 요즘에는 이거저거 안 쓰고 얼굴에는 이거 하나 바르고 있네요. 하루 종일 건조해지거나 기름지지 않게 밸런스를 잘 유지해주는 느낌입니다. <laughs> 뭐 잔뜩 챙겼네.
<laughs> 배고파요.
다람쥐야 뭐야. <laughs>
<laughs>
영철이 오랜만에 온다.
그러게.
원래는 제가 몰래 예약한 다음에 데리고 오려고 했는데요. 예약하고 며칠 지나서 결국 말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예전에도 서프라이즈 해주려다가 실패한 경험이 있어서 깜짝 서프라이즈가 어딘가 모르게 계속 불안하더라고요. 커트를 하기로 했습니다. 얼마 전부터 산뜻하게 자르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미용실은 예전에 블로그 체험단으로 처음 와봤는데 실장님께서 머리도 잘 해주시고 성격도 좋으셔서 집에서는 거리가 좀 있는데도 또 오게 됐네요. 선생님께서도 육아를 하는 중이셔서 대화도 잘 통한다고 합니다.
하래요.
그래? 되게 깔끔해졌다, 엄청.
<laughs> 그지, 그지. 이렇게 앞머리도 해주셨어.
아이고. 괜찮네.
앞머리 좀 넘기고 이렇게.
잘했네, 잘했네.
<laughs> 엄청 만져보세요.
<laughs> 그러게. 뭔가 딱 봐도 엄청 가벼워져 보여.
그지, 그지, 그지. 엄청 금방 말릴 수 있을 것 같지.
잘 됐다, 잘 됐다. 머릿결이 더 좋아 보이냐?
그지? 머릿결이 좋아졌어.
머릿결은 뭐 한 거 아니잖아. 아닌가?
에센스 발라주시고 그냥 머리만 감아도 좋아지더라?
그랬구나.
왜 샴푸를 왜 해주시는지 알았어. 두피 마사지를 시원하게 해주셨어.
아, 그랬어? <laughs> 머리 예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laughs> 뭐야, 그건?
핸드크림.
오, 핸드크림? 어이구, 선물로 주셨어?
핸드크림 선물로 주셨어요.
아이고, 자기 마음에 들어?
응.
<laughs> 봄처녀가 됐네, 봄처녀가 됐어.
<laughs> 마음에 들어요, 여보도?
잘 어울린다. 그러니까. 아니, 나는 커트만으로 뭔가 될 게 있을까 싶었는데 되게 달라졌다, 뭔가 스타일이.
그지? 그런 거 같아. 진짜 달라졌네?
그러니까. 되게 차분해졌어.
오, 신기하다. 마제소바!
마제소바를 돈까스 나 좋아하잖아.
아, 그래? 여보 다 시켜 먹고 싶어.
아, 내가 어떤 스타일로 자를지 보면서 전지현 머리 별그대 그 머리가 정말 예쁜 것 같다고 말씀드렸더니 아, 그러면은 자기도 한번 그거 보시겠다 해서 그 머리 느낌으로 좀 살려주셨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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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나도 김수현 스타일로 한번 잘라야 되나? 머리 좀 맞춰야겠는데.
<laughs> 그래, 좋아.
<laughs> 수정씨 잘 있나?
<laughs> 그러게. 응.
아, 똑같은 거 시킬까?
어, 마음대로 먹고 싶은 거 먹어.
될 것 같아. 아, 치즈 저거 네 개 먹어야겠다.
어.
저거 다섯 개는 너무 많은 거 같네.
많아?
맛있겠다. 잘 나오네 되게.
마제소바 맛있게 먹는. 어, 그니까. 에다 다시마 식초. 밥을 요청하여. <laughs> 귀엽다.
맛있겠다. 응. 맛있겠다.
계란. 요거 그때 우리 종로에서 먹었잖아, 마제소바.
맞아, 맞아.
거기 마제소바 두근두근하다. 음, 음, 음.
맛있어? 응.
까먹으신 것 같아.
아, 잘 먹었어.
<laughs> 그러니까.
후식.
음. <laughs> 마무리.
맛있다.
그지?
음. 음. 이게 부드럽지? 배가 너무 불러가지고 소화 좀 시킬 겸 드라이브 좀 하다가 타임스퀘어 가려고요. 네, 타임스퀘어 가려다가 용산 왔습니다. 유자씨 옷도 좀 구경하고, 유자씨 백팩 하나 사려고 알아보고 있어가지고 백팩도 좀 구경하고.
백팩. 백팩 지금 것도 좋긴 한데 그거
뭐 좀 둘러봐. 예쁘다.
어, 그러게.
이거 뭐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잘 맞으려나 모르겠네.
가방을 몇 개 봤는데 예쁜 게 없네 생각보다.
<laughs>
이거지, 마스마루이지.
여기 이거 다 봤어요. 그러네.
들어와 있긴 한데 백팩은 없나 보다.
어, 그렇구나.
아, 아쉽네. 백팩도 예쁘다.
헤어나올 수 없네.
<laughs> 어쩌다가.
<laughs> 여보다.
야, 그래 미리미리 먹었어야지.
<laughs> 아, 귀.
이거 하윤이 닮았는데.
그니까 하윤이 같아.
이제 복직하고 한 3달 됐잖아.
어.
어떤 거 같아?
디자이너 선생님한테도 얘기했거든.
음.
일이 이렇게 즐거운 줄 몰랐다고. <laughs> 그랬더니 선생님이 그 육아가 행복이 좀 많이 차가지고 가득해져가지고 일도 재밌어지는 것 같다고 그런 말씀을 해주시는 거야.
음, 음,
그래서 그게 맞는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
음, 음.
한편으로는 아기가 이제 아플 때 바로 연차를 써야 되고 애를 간호를 해야 되잖아. 어린이집을 못 가니까. 그때는 조금 힘들긴 힘들었던 것 같아, 그지?
열나거나 어린이집 못 갈 때는 여보가 그럴 때만 잠깐 뭐 밖에서 일하던가. 내가 근데 봐주더라도 여보가 집에 있으면 하윤이가 아무래도 또 엄마 찾고 이럴 때가 있다 보니까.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요즘에는 조금, 요즘엔 좀 덜 찾는 것 같긴 해서.
요즘에 안 찾아. 어.
나도 많이 편해져서 처음에는 집에 오면은 계속 엄마 찾으니까 빡셌거든.
그니까.
근데 이제는 조금 덜 찾고 나랑 둘이 있어도 좀 덜 보채고 이러니까 확실히 나아지더라.
잘 놀고.
요즘엔 또 잠도 잘 자고.
오, 통잠 그냥 자고.
그러니까 확실히 많이 움직여서 잘 자는 것도 있는 것 같아. 열심히 놀아주고 체력을 최대한 뺀 다음에.
그래. 어.
하윤이 태어나고 육아가 조금씩 편해지고 있다는 느낌이 전혀 없었거든? 근데 최근에 조금 들고 있어.
맞아.
조금씩 수월해지고 있다라는 게 우리한테도 이런 날이 오는구나 싶기도 하고.
맞아. 그니까.
이쁘시네요.
아, 고마워요. 머리도 해주고, 밥도 사주고, 커피도 사주고.
노니앰플도 바르고.
맞아. 너 화장 아직도 잘 돼 있어?
아주 그냥 깐달걀 같으시네, 깐달걀.
<laughs>
<laughs> 네, 장모님 드릴 선물이에요.
2세대에.
이 세대에 있었네, 여기는.
그니까. 나왔네, 나왔어.
하윤이 하원하고 논현동 왔습니다. 유자씨가 휴가도 썼는데 꽉꽉 채워서 놀고 싶다고 하네요. 여기는 예전에 제가 7, 8년 정도 살던 동네인데 오랜만에 오니 그 시절 생각도 나고 좋네요. 야, 여기 길이 원래 되게 좁았거든? 이거 반도 안 됐을걸?
어. 진짜?
넓힌 것 같다.
어떻게 이렇게 넓어졌지?
진짜 좁았어. 한 명 나 혼자 지나가면은 좀 꽉 낄 정도? 그 옛날에 저 살던 동네 왔어요. 여기 떡볶이집을 유자씨가 저번에 한번 가보고 맛있다 그래가지고 또 가자고 계속 그랬었는데 거리가 있다 보니까 못 왔었거든요.
그지?
예, 근데 오늘 왔네요 또.
하윤이 표정 봐.
맛있어? <laughs> 역시 이 맛이야?
아, 이거 내 걸로 먹는데?
아, 그래?
<laughs> 아, 이거 하윤이도 먹어야 되는데.
맛있다. 아, 오징어 튀김 진짜 맛있는 것 같아. 하윤아, 얌전히 있어줘서 고마워. 고마워요.
장난 아니다. 맞짱 떡볶이 우리 동네에 있었어야 해.
<laughs>
내가 논현동에 살 순 없잖아.
우리가 다시 올까?
<laughs> 응. 우, 우! 모자가 자꾸. 아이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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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벚꽃 주술 거야? <laughs> 뭐 좋아해니? 아, 잘 안 돼. <laughs> 고마워. 엄마 선물이야? 또 하연이 선물 준다.
응, 아빠도 주세요. 아빠도 벚꽃 주세요.
아이고.
아이고, 고마워요. 잘 간직할게요.
아.
표정이 이렇게 안 좋으세요, 아이씨?
<laughs> 아까 호기 볼 때 표정이 아닌데?
아, 그러게. 약간 핑크퐁 볼 때는 표정이 아주 좋았는데.
<laughs> 하연이 하품하더니 들어가서 잤어.
아, 그랬어? <laughs> 오늘은 처가댁에 가는 날입니다.
졸렸나봐.
얼마 전에 이사를 가셔서 거리가 조금 멀어졌네요. 차 타고 1시간 정도 가야 합니다. 저희가 얼마 전에 <clears throat> 상추를 좀 심었는데 많이 컸어요, 벌써. 그래가지고 오늘은 첫 수확을 좀 해서 <clears throat> 처가댁에도 좀 갖다 드리고. 그냥 잡아 뜯으면 되나? 이렇게 뜯으면 되나? 꽤 많이 커졌죠? 손바닥 비교하면 이 정도. 유기농 상추입니다. 유기농 상추. 아차차차 아차. 와, 이 조그마한 스티로폼 화분에서 많이도 자랐네. 좀 큰 애들만 몇 개 뜯어가지고. 아차. 너무 빼곡하게 심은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까지 풍성해질 줄 몰랐는데 너무 소박한 것 같기도 하고. 노니앰플 바르면서 외출 준비 시작해 봅니다. 이번에 제품 리뉴얼 기념으로 좀처럼 볼 수 없는 60%대 할인율 혜택이라고 해서 광고를 통해 소개해드리게 되었는데요. 노니앰플 1+1에 추가 증정품까지 27,600원에 드리는 구성입니다. 공식몰 기간 한정 혜택이라 런칭 기념일 때 구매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가성비 좋게 다양한 구성으로 준비되어 있는데요. 계절 바뀌면서 피부에 뭘 발라도 안 좋다, 보습과 진정이 필요하다 생각되시면 2세대 노니앰플로 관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도 몇 개 구매해서 가족들도 챙기고 주변 분들 선물도 드릴 예정입니다. 끝으로 10분께 노니앰플 2세대를 한 개씩 드리는 이벤트도 준비했는데요. 설명란 링크 통해서 참여하실 수 있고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어? 본격. 촉촉 촉촉. <laughs> 잘 바르네요.
<laughs>
<laughs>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laughs>
할 일 다 했어?
밖에서 또.
밖에 나갈 때 입히면 되지.
뭐 하는 거야?
먹는 pom새가.
아니, 장난감 생겼네.
야, 이거 누구야?
이거 갖고 마트 가자. 장 보러 가자, 장 보러.
안녕.
하인이 똑같이 생겼는데?
<laughs> 달림이?
달림이네, 달림이.
아, 이름이 있구나. 달림이. 달림이도 처음 들어보네.
옥수수?
와, 이건 뭐예요?
그게 생각이 안 나, 웨이브가.
쑥이에요, 쑥?
리뷰, 바이브레이션.
먹어봐.
여기 뒤에서 엄마가 아침에 뜯은 거다.
아, 캐신 거예요, 뒷산에서?
여기 옆에요.
여기 뒤에 꽃이 만발했어.
우와, 이쁘다.
예?
꽃이 만발했어.
꽃,
예쁘다.
맛있다.
맛있어?
먹어봐.
벌써 어저께도 먹고 오늘 또 뜯어왔고 이 산도 몇 번 올라가봤어.
맛있다. 아, 어때요? 괜찮아요?
이건 뭐 나지막하니
애들이 유모차를 좋아해.
그러게.
<laughs>
첫 수확이야, 첫 수확.
양이 귀엽네.
아니, 옆에 갑자기 큰 게 있어가지고 좀.
<laughs> 비교사회.
아니, 그래, 이거는 이번에 노니앰플 리뉴얼돼서 새로 나왔대요. 그래서 가져왔어요, 선물로. 성분도 더 좋아지고. 엄청 튼실하네.
물 누른 걸 잊어먹나 봐.
그걸.
내가 달라 이때 도망가는 거야.
와, 같이 맛있다.
음.
아, 무슨 일이야?
맛있네.
어떻게 토실토실 아니야?
<laughs> 맛있다. 국.
<laughs> 어떻게 고개를 까딱거리냐.
쑥국이에요?
응, 먹어봐. <laughs>
좋네. 여기 뒷산에 쑥도 있고.
그러니까.
냉이는 다 이제 없어요, 이제?
냉이는 다 뽑혔지.
아, 내년 봄에 우리 와서 냉이 캐자.
음. <laughs> 그러니까.
냉이는 아무 데나 안 나.
아, 없어요?
냉이 있는 데가 있어.
아, 그렇구나.
아, 그래?
응.
응, 나 머리 잘랐어.
간단하네.
<laughs>
이게 여름엔 좋지.
좀 많이,
음.
간수하기.
어.
우리가 많이 길었어가지고 어제 잘랐어요.
어. 시원하게.
잘했네.
되는데
<laughs>
괜찮네. 연한데?
어떤 건데?
이거.
<laughs>
<laughs> 희마리가.
베란다에다 키웠지?
아,
연해요, 연해.
연하겠는데 이것도?
거기 바깥에 창문.
그거 보기보다 어려워.
유기농이에요, 유기농.
너무 저기 뭐야, 너무 야들야들하다.
<laughs>
와, 화난 표정이다 이거지? <laughs>
아니, 나 호빵맨이다, 호빵맨.
이거는 어때? 이거는.
<laughs>
<laughs>
왜 응거려? 아니다, 가자.
아니, 내려와.
비눗방울. 뭐야?
<laughs>
<laughs> 와, 언니들 잘 논다.
<laughs> 아니, 못해 아직 이거.
해볼까? 할 수 있어? 오! 아! 하연이 재밌는 거 맞나요? 아!
여기.
<laughs> 이거 엄마한테 주는 거야?
여기.
<laughs>
그러니까 저런 모래 있으면은 그거 죽더라고.
어.
<laughs> 모래는 다 털었어요.
그러게.
인 줄 알았는데.
선배님이 내려가세요.
아니, 내려오세요. 네, 하윤이 맡기고 잠깐 카페 왔습니다. 커피 한잔 하려고. 야, 뭐야 이게? 아, 무슨 애니메이션 세상 속 같은데? <laughs> 아, 맛있겠다. <laughs> 약간 그런 무슨 유럽빵 같은 느낌이다.
그러게. 이것 봐.
원래 이런 건 7,000원이면은 가성비가 좋은 것 같기도 하고.
그러게. 콩빵 먹을까?
소금빵, 오, 맛있겠다. 3,000원?
어.
크로와상도 3,000원. 작지 않아서 마음에 들구만. <laughs> 한 그란데나 벤티는 되는 것 같은데?
그러게. 음.
되게 맛있어?
응.
너무 안 달아?
달달해.
달달해? <laughs> 여기 이렇게 야외도 있고 실내도 공간이 엄청 넓습니다. 엄청 넓어요. 엄청. 확실히 이게 또 경기도의 장점인 것 같기도 하고.
맞아.
서울에서는 이렇게 뭔가 큰 카페 가려면 한참 또 가야 되니까.
진짜 집 앞에 이런 카페가.
저쪽에 그 식물 파는 곳이 있어가지고 구경 좀 가보려고요.
응.
가서 그렇게 괜찮은 거 있으면 <clears throat> 장인 장모님 하나 사드릴까?
엄청 큰가 봐.
화분 같은 거?
<laughs> 그러게.
작은 거라도.
좋아하실 만한 게,
야, 저 위기로도 저런 자리들이 되게 많구나. 진짜 크다.
그러게. 진짜.
몇 평이야 도대체 이게. 야, 화분 많다. 야, 진짜 많다. 뭘 사드리면 좋으려나?
나는
<laughs> 화분 선물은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저거 괜찮나? 나는 고를 줄을 몰라서. 저거랑 똑같은 거지?
괜찮아 보이는데? 제라뉴? <laughs> 예쁘네.
<laughs> 꽃이 활짝 피렴.
그러게. 핑크, 연한 핑크 색깔 꽃도 있었는데 같은 종류로 부모님들 드리기엔 이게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 뭔가 좀 부모님들은 좀 더 강렬한 색깔을 <laughs>
<laughs> 그러게. 할머니도 집에서 꽃 구경하시고.
꽃 보시고. 이거 뭔가 키우기 쉽다고 하니까.
그러게.
너무 또 손 많이 가고 이러면은 또 귀찮거든 사실.
그러니까.
편해야 돼 뭐든.
맞아.
레옹!
레온! <laughs> 예쁘네. 얘들은 다 꽃이 없는데. 아빠도 오랜만이다.
응, 그니까.
응?
<laughs>
하윤아, 좀 끄자.
끄고 다른 거 놀면 금방 또 놀아.
맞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시고요. 그럼 들어가세요.